트롯 왕자, 맥주 모델이 되다. 박지현, 하이트진로 테라 라이트 새 얼굴 발탁. It's Really Okay 광고로 여름 정조준. 트롯계의 황태자 박지현이 드디어 주류 광고계까지 접수했다. 하이트진로는 이천이십오 여름 시즌을 겨냥해 자사의 대표 브랜드 테라 라이트, 테라라이트의 새로운 전속 모델로 박지현을 전격 발탁했다고 밝혔다. 새롭게 공개될 광고 캠페인의 타이틀은 It's Really Okay. 시원한 여름밤, 그리고 칼로리 부담 없는 청량감을 앞세운 이 콘셉트는 박지현의 밝고 세련된 이미지와 절묘하게 맞아떨어진다. 광고 영상은 가볍지만 재치 있는 반전으로 시작한다. 박지현이 테이블에 앉아 누군가로부터 맥주를 건네받는다. 그는 손을 흔들며 "어, 괜찮아요. 저 사실 이미 많이 마셨거든요." 라고 말한다. 그러나 곧 카메라는 그가 맥주를 마시는 대신 직접 테라 라이트를 따르는 장면을 비추며 웃음을 유발한다. 이어지는 내레이션은 "정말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바로 테라 라이트니까요." 이 한마디는 무가당, 가볍고 청량한 맥주라는 브랜드 정체성을 직관적으로 각인시키며 소비자들에게 깊은 공감을 안겼다. 하이트진로 마케팅 총괄 오성택 전무는 이렇게 밝혔다. 박지현은 신선하고 에너지 넘치는 매력을 가진 아티스트다. 그의 자연스러운 재치, 예기치 못한 반전 매력, 그리고 무대에서 보여준 뜨거운 에너지가 테라 라이트의 브랜드 이미지와 완벽하게 맞아떨어졌다. 특히 송도 맥주 페스티벌 이천이십오 무대에서의 활약은 결정적이었다. 수만 명의 관객을 앞에 두고 선보인 그의 무대는 현장을 압도했고, 박지현의 노래와 퍼포먼스에 취한 관객들은 맥주가 더 맛있어졌다 는 반응까지 보였다. 하이트진로 측은 그 현장에서 우리는 확신했다. 박지현이야말로 테라라이트를 대표할 수 있는 단 한 사람이라고 강조했다. 소식이 전해지자 팬덤 엔도르핀은 즉각 폭발적인 환호를 보냈다. 이제는 노래로 취하게 하더니 맥주까지 책임지는구나. 여름마다 테라라이트를 사서 응원하겠다 는 댓글이 줄을 이었다. 소비자들 역시 박지현이 광고하는 맥주라면 무조건 사본다. 광고만 봐도 청량감이 느껴진다 며 긍정적인 반응을 쏟아냈다. 광고 공개 직후 일부 편의점과 마트에서는 테라라이트 판매량이 단숨에 급증했다는 분석까지 나왔다. 트롯스타가 주류 광고에 등장한다는 건 세대 간 경계를 허무는 강력한 메시지다. 부모 세대는 트롯을, 젊은 세대는 맥주를 매개로 같은 브랜드 경험을 공유하게 된다. 이는 곧 박지현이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는 과정이다.
박지현은 무대에서 노래로, 광고에서는 청량한 미소로 국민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이번 테라 라이트 모델 발탁은 단순한 계약이 아니라 트롯스타가 주류 문화를 새롭게 이끌어가는 사건으로 기록될 것이다. 박지현이 등장한 하이트진로 테라 라이트 광고가 공개되자마자 대중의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에스엔에스, 온라인 커뮤니티, 심지어 주류 업계 관계자들까지 한 목소리로 이건 단순한 광고가 아니라 문화현상이라고 평가했다. 이제 술집에서 맥주 시킬 때 무조건 박지현 주세요라고 할 것 같다. 무대에서 노래로 취하게 하더니 이제 맥주로도 취하게 만든다. 광고 한 편이 이렇게 설레게 할 줄이야. 심장이 두근거린다. 여름의 진짜 주인공은 송편도 바캉스도 아닌 박지현이다. 광고 보자마자 마트로 달려가 테라 라이트 박스째 사왔다. 팬덤은 단순한 지지를 넘어 소비 행동으로 직결됐다. 온라인에는 맥주 열 캔 인증샷, 박지현 광고 앞에서 건배샷 이 줄지어 올라오며 마치 전국적인 챌린지처럼 확산됐다. 광고 보면서 웃음 터졌다. 맥주 광고가 이렇게 재밌었던 적은 처음이다. 청량감이 느껴져서 맥주 맛이 더 좋아진 것 같다. 박지현이 괜찮아요 라고 말하는 순간 하루 피로가 다 풀렸다. 노래하던 모습만 봐도 좋았는데 이제는 맥주까지 소화하는 완벽남. 대형 편의점 체인에서는 광고 공개 이틀 만에 테라 라이트 판매량이 두 배 이상 증가했다는 집계가 나왔다. 마케팅 전문가들은 이번 현상을 트롯스타와 주류 브랜드의 최초 성공적 결합이라고 규정했다. 트롯은 중장년층의 전유물이 아니라 전 세대가 즐기는 음악 장르로 진화했고 맥주 광고와 결합하면서 세대를 초월한 브랜드 공감을 만들어냈다. 박지현은 그 다리 역할을 완벽히 해냈다. 무대에서는 트롯의 왕자, 광고에서는 청량한 맥주의 아이콘. 박지현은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문화와 소비를 동시에 움직이는 슈퍼스타로 자리매김했다.